오늘 본문의 말씀은 느부갓네살 왕이 만든 신상에 다니엘의 세 친구가 믿음을 지켜서 절하지 아니한 이야기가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런 우리가 신앙인으로서 세상을 살아간다는 것이 사실 얼마나 어려운지 모릅니다. 분명 그 세상에 빛이고 세상의 소금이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빛과 소금이 되기 위해서는 세상에서 살아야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백성들이 살고 있는 그 세상 속에서 우리가 산다는 것이 쉽지 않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 가운데서 이 세상 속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사는 것을 포기하든지 아니면 세상 속에 들어가는 것들을 포기하든지, 그래서 어떻게 하든지 간에 좀 힘들지 않게 살아가려고 하는 의도가 사람들에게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우리는 세상을 살아가면서 끊임없이 끊임없이 세상이 요구하는 요구를 듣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느부갓네살 왕이 신상을 만들어 놓고 그 신상 앞에 절을 하라고 합니다. 그 신상의 크기를 보니까 그 높이가 아파트 한 6층 정도 되어지는, 좀 크게 보면 8층 정도의 아주 커다란 신상입니다. 이 신상을 만든 이유는 바로 정치적으로 종교적으로 통일을 해야 되겠다고 하는 분명한 왕의 생각이 있었을 것입니다. 오늘 3장 1절에 보면 느부갓네살 왕이 금으로 신상을 만들었으니 높이는 60규빗이요 너비는 6규빗이라 그것을 바벨론 지방에 두라 평지에 세웠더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금신상을 세운 이유가 무엇인가? 바로 그것을 세워놓고 그 앞에 와서 절을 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5절과 6절에 보면 너희는 나팔과 피리와 수금과 삼현금과 인금과 생강과 및 모든 악기 소리를 들을 때에 엎드려 느부갓네살 왕이 세운 금신상에게 절하라. 누구든지 엎드려 절하지 아니하는 자는 즉시 맹렬히 타는 풀무불에 던져 넣으리라 하였더라. 금신상을 만들어 놓고 그 앞에 오케스트라가 연주가 됩니다. 그리고 그 음악이 연주가 되어질 때에 그 앞에서 절을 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으면 풀무불에 죽이겠대요. 와서 신상 앞에서 꾸벅 한번 절하는 것이 무엇보다도 쉬운 것입니다. 그러나 신앙인에게는 어렵습니다. 여러분, 세상을 살아가면서 세상 사람들에게는 매우 쉬운 일이지만 그리스도인들에게는 매우 어려운 일들이 종종 나타나는 것들을 바라보게 되어집니다. 이럴 때 그리스도인들이 선택해야 될 것은 무엇인가 하면 쉬운 방법을 선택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린 세상의 소금이 되어지고 세상의 빛이 되어져야 될 존재들이기 때문에 세상이 원하는 쉬운 방법을 선택해서 나가는 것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런 일들 때문에 세상을 살아가면서 세상의 몰매를 맞을 때도 있습니다. 진리 때문에 공격을 당할 때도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신앙인으로 살아가는 것을 포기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 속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것이 힘들다고 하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오히려 이 어려울 때에 하나님의 영광을 더 드러낼 수 있다고 하는 믿음을 가지고 견뎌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다니엘의 세 친구의 모습을 보면 이러할 때에 아주 단호한 모습을 보였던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이제 이 세 친구가 왕의 명령을 받아서 지방을 다스리는 관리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절을 하지 않는다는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그래서 느부갓네살 왕이 이 세 명을 부릅니다. 그리고는 다시 한번 기회를 줍니다. 여러분, 15절 말씀 보세요. 이제라도 너희가 준비하였다가 나팔과 피리와 수금과 삼현금과 양금과 생강과 및 모든 악기 소리를 들을 때 내가 만든 신상 앞에 엎드려 절하면 좋거니와 너희가 만일 절하지 아니하면 즉시 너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 던져 넣을 것이니 능히 너희를 내 손에서 건져낼 신이 누구이겠느냐. 이제라도 늦지 않았다는 거예요. 기회를 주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못 들었다고 말할 수 없게 악기가 다 동원되어진 오케스트라가 연주가 되어질 때 그때 굽보 한번 절해라. 그러면 살지만 그렇지 않으면 풀무불에 던져질 것이다. 내가 생각할 때에 풀무불에 들어갔을 때에 건져낼 신이 어디 있겠느냐. 이런 왕이 이 정도로 말했다면 엄청난 호의를 베푼 것입니다. 그런데 다니엘의 세 친구는 단호하게 대답을 합니다. 16절 말씀 이렇게 말하죠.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느부갓네살이여, 우리가 이에 대하여 왕에게 대답할 필요가 없나이다. 왕에게 대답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뭔 생각을 좀 해봤겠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고민 좀 하겠다는 이야기가 아니에요. 단호하게 이야기를 합니다. 왜? 그들의 신앙에 있어서는 결코 있을 수 없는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학교에서 주일에 수학여행을 가는 학교들도 있죠. 예수를 믿는 그리스도인의 자녀들이 단호하게 거절을 하고 가지 않는 믿음의 자녀들이 있습니다. 공무원 시험을 준비하다가도 주일날 시험을 보는 일 때문에 포기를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집안의 결혼식을 주일날 한다고 해서 그 결혼식에 참여하지 않는 믿음의 사람들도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수많은 사람들이 자신이 가지고 있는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단호한 결정을 내리는 사람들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니엘의 세 친구는 풀무불에 던져진다 하더라도 자신이 가지고 있는 신앙을 지키겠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17절, 18절 이렇게 말하죠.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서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 건져내시리라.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 아니하고 왕이 세우신 금신상에게 절하지도 아니할 줄을 아옵소서.
15절에서 뭐라고 말했어요? 너희를 내 손에서 건져낼 신이 도대체 누구냐? 그런 신이 있겠느냐? 그 이야기를 할 때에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은 그렇게 하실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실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기억해야 될 것이 무엇인가 하면 우리는 믿음 생활을 하면서 분명코 신상 앞에 절하는 것은 잘못된 것이에요. 여러분, 무엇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들의 선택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은 결과에 신경을 써요. 결과가 어떠냐는 거예요. 결과는 하나님의 몫이에요. 우리의 몫은 선택이에요. 내가 선택하는 것은 신상 앞에 절하지 않는 거예요. 그런데 그 결과적으로 풀무불에 죽고 사는 것은 내 선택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 속에 있는 거예요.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기억해야 될 것은 자꾸 결과에 우리가 신경을 써요. 결과를 우리가 예측하면서 결과에 대해서 내가 결론을 내려요. 그건 하나님의 몫이에요. 우리의 몫은 어떠한 상황이 되었을 때에 올바른 선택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 결과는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는 거예요. 신상을 만들어 놓고 악기가 연주가 되어질 때 절해라 못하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풀무불에 들어가서 죽고 사는 것은 내 문제가 아니래요. 하나님이 하실 것이지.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이 무엇인가 하면 이러한 믿음을 가지고 믿음의 단호함이 필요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의 문제에 있어서 자꾸 생각하면 어려울 때가 있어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에 선이 필요해요. 이것 이상은 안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세상 속에서 믿음을 지켜나가는 것이 어렵다고 생각하십니까? 물론 어렵습니다. 그런데 지키면 더 큰 복이 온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1장에도 생각을 해봤습니다마는 10일 동안의 음식 테스트 기간, 그거는 자기들의 결정이에요. 결과는 얼굴을 윤택하게 만들든지 얼굴을 초췌하게 만드는 것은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결정은 누가 하는 거예요? 내가 하는 거예요. 결과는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럴 때에 느부갓네살 왕이 화가 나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19절 보십시오. 느부갓네살이 분이 가득하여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향하여 얼굴빛을 바꾸고 명령하여 이르되 그 풀무불을 뜨겁게 하기를 평소보다 7배나 뜨겁게 하라. 얼굴이 달라졌어요.
화가 났어요. 그리고는 풀무불을 7배나 뜨겁게 해서 그 속에 넣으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제는 죽음의 방아쇠가 당겨졌다고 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 믿음의 사람들이 세상을 살다 보면 우리의 삶의 전체가 어둠에 가득할 때가 있어요. 믿음을 지켰는데 어둠이 찾아와요. 신앙을 지켰는데 더욱더 어둠이 밀려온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언제 끝날지 모르는 것처럼 우리에게 다가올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믿음으로 산다고 해서 그 순간부터 환한 그러한 태양빛이 내려치는 대낮만 우리에게 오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과는 하나님 앞에 맡기고 믿음으로 시작하는, 그리고 믿음으로 선택하는 것이 우리에게 필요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결과를 너무 연연하지 마세요. 결과 때문에 너무나 괴로워하지 마세요. 우리가 바른 선택을 하고 그렇게 행한다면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다 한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그렇게 결정했었을 때, 그렇게 나갔을 때 하나님은 이렇게 쓰실 수도 있고 저렇게 쓰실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한 우리의 인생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간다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가 죽음 앞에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보게 되어집니다. 믿음으로 살려고 했는데 왜 어둠이 짙어져요? 어둠 속에 끝까지 지켜나갈 수 있을까라고 하는 생각을 가져요. 그러나 어떠한 어둠이 찾아온다 할지라도 끝까지 믿음을 지켜나가는 것이 우리 모습이 되어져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풀무불에 던져질 때까지는 세상적으로 보면 어둠이에요. 주변 사람들은 뭐라고 했겠어요? 손가락질을 하면서 저것 봐라, 한번 꾸벅 잘하면 되는 거지, 저렇게 저렇게 하다가 풀무불에 들어가는 것이 지혜 있는 자야? 저렇게 하는 것이 신앙이야? 저렇게 내버려 두는 것이 바로 하나님이야? 하면서 그렇게 했을 것이에요. 여러분, 그런데 어떤 결과가 나타나요? 25절을 보십시오. 왕이 또 말하 이르되 내가 보니 결박되지 아니한 네 사람이 불 가운데로 다니는데 상하지도 아니하였고 그 넷째 모양은 신들의 아들과 같다. 하나님의 아들 누구예요? 예수님.
구원자 예수님이 나타나신 거예요. 그래서 그 세 명을 구원하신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은 통치하시는 분이시지만 잘 나타나지 않는데 믿음을 지키고 있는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구원하기 위해서 이제 신약시대에 나타날 예수님이 구약 다니엘 시대에 나타나셔서 그들을 구원해 주시는 것입니다. 아멘입니까? 특별한 임재예요. 특별한 임재. 지금의 시기 어떤 시기에 이스라엘 민족으로 봐서는 치욕적인 시기예요. 모든 나라가 멸망을 당했어요. 예루살렘 도성이 무너져 버리고 그렇게 제사를 드리던 성전 모자도 다 무너져 버렸단 말이에요. 그리고 그 가운데 똑똑하던 사람들은 다 붙잡혀왔단 말입니다. 민족적인 치욕과 민족적인 아픔을 당하고 있고 민족적인 어둠 속에서 하나님의 빛이 드러나고 있어요. 누구를 통해서? 믿음을 지키고 있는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통해서. 우리는 이러한 사람들이 되어져야 됩니다. 여러분, 이러한 믿음을 지키는 것은 그 한 사람이 믿음을 지키고 그 사람들이 구원을 받은 것을 뛰어넘는 거예요. 29절 보십시오. 그러므로 내가 이제 조서를 내리노니 각 백성과 각 나라와 각 언어를 말하는 자가 모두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의 하나님을 경솔히 말하거든 그 몸을 쪼개고 그 집을 거름터로 삼을지니 이는 이같이 사람을 구원할 다른 신이 없습니다. 자기만 구원받은 것이 아니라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섬기는 하나님이 인정을 받고 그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는 장면을 우리는 바라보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이것은 그들의 인생의 속에 간증이 되었고 소위 말하는 전설이 되었을 거예요. 여러분, 이스라엘에 남아있으면서 예루살렘 도성이 훼파가 되어지고 성전이 무너진 그 현장에 살고 있었던 사람들은 무슨 소리를 들었어요? 야, 포로로 잡혀갔던 다니엘의 세 친구가 그런 일을 했다면서, 야, 붙잡혀 갔을 때는 불쌍했는데 그곳에 가서 그 어려움 속에서도 금신상 앞에 절을 하지 않아서 풀무불 속에 들어갔는데 타지 않고 구원을 받았다면서, 맞아, 하나님은 살아 계신 거야. 그런 소식을 들었을 거예요. 포로로 잡혀왔던 사람들 가운데서도 저거 어떡하지? 저 똑똑한 친구들이 저렇게 저렇게 풀무불 속에 들어간다니 어떡하지? 그들도 기도를 했을 거예요. 여러분, 포로로 잡혀왔던 수많은 사람들의 자존감이 회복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붙잡혀왔지만 역시 하나님은 하나님이셔.
우리를 지켜주시는 하나님은 살아계셔. 그분은 돌아가신 분이 아니야. 그러면서 빨리 돌아가서 예루살렘 도성을 회복하고 성전을 다시 회복해서 예배자로 다시 서야 되겠다. 여러분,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느부갓네살 왕이 이랬다고 그래서 야, 이 사람 예수 믿게 되었다, 이 사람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다, 그런 건 아니에요. 왜? 2장에서 꿈 해석을 하잖아요. 그리고 하나님을 인정을 했으면 3장에 달라져야 되는데 3장에 와서 금신상 만들잖아요. 우리가 세상 나라는 그래요. 인정하는 것 같지만 인정하지 않아요. 여러분, 우리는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세상을 살아가는 모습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우리는 좀 말씀을 정리하면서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 이방 나라의 포로로 잡혀가지만 그들은 그리스도인에서의 정체성을 절대로 포기하지 않아요. 이들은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라고 하는 이방인의 이름으로 바뀌어지지만 그들의 신앙은 절대로 변질되지를 않아요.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세상을 살아갈 때 어떤 장소에 있든지 어떤 처지에 있든지 우리가 바뀌어지지 아니하고 우리의 신앙을 지키는 것이 우리의 아름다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모습이어야 되는 거예요. 교회 안에서 신앙생활을 했어요. 고등학교 때까지 믿음 잘 지켰어요. 그런데 대학 들어가다 보니까 뭐 애들이 엉망진창이 되어져요. 왜? 거기 갔더니 또 한잔 하라고 그러니까 안 하면 또 왕따 되니까 또 하고, 또 오티니 엠티니 가갖고 또 한바탕 흔들어 대라고 그러니까 안 되면은 또 따돌림 당하니까 또 하고. 환경이 달라지고 형편이 달라진다고 다른 모습이 보여지면 안 돼요. 믿음생활 잘하다가 군대 갔다 와서 믿음을 잘 지킨 사람들은 더 훌륭한 믿음의 아들들이 돼서 돌아오는데 어떤 아이들은 신앙 다 팔아먹고 돌아와요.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이 뭐예요? 여러분, 예배가 중요한 것을 아는 사람들은 주일을 포기하지 않아요. 여러분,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이 뭐예요? 아무리 직장의 상사가 술을 권해도 나는 그리스도인이라고 외치고 거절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이 뭐냐면 이 시대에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와 같은 정체성이 있는 사람이 필요해요. 사업도 예수님 믿는 사람답게 사업을 해야 되는 거예요. 직장 생활도 예수 믿는 사람답게 직장 생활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사냐고요? 오늘 성경을 보세요. 다 살 수 있어요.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스도인은 삶 속에서 그리스도인의 모습을 드러나야 되는 것이고 세상 속에서 빛과 소금의 모습이 드러나야 진정한 그리스도인 것이지, 세상 속에 묻혀가지고 소금과 빛의 모습이 보이지 않는다고 한다면 그것은 진정한 그리스도인이 아닙니다. 목숨이 위태할 수 있습니다. 그래도 지켜야 됩니다. 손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도 지켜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기에 예수를 믿는 신앙이 값진 거예요. 우리가 꼭 기억하셔서 이 시대에 여러분과 여러분의 자녀들이, 우리 교회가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 같은 신앙을 지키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